할머니께서 들려주시는 성경 이야기 삼백십이 번째. 예수님께서 들려주는 하늘나라 이야기 네 번째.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 비유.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위대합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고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내가 분명히 말해둔다. 너희가 변화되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하늘나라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은 이 어린아이처럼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죄짓게 하는 사람은 차라리 목에 큰 맷돌짝을 달고 깊은 바다에 빠져 죽는 것이 더 낫다. 죄짓게 하는 일 때문에 이 세상에 불행이 닥칠 것이다. 세상에는 죄짓게 하는 일이 항상 있기 마련이다. 그러나 죄짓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불행이 닥칠 것이다. 네 손이나 발이 너를 죄짓게 하면 잘라버려라. 두 손이나 두 발을 가지고 영원히 불타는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절뚝발이나 불구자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낫다. 네 눈이 너를 죄짓게 하면 빼어버려라. 두 눈을 가지고 불타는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한쪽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더 낫다. 너희는 이런 어린 아이 하나라도 업신 여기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를 항상 뵈옵고 있다.
나는 잃어버린 사람을 구원하러 왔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가 길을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분명히 말하지만 그가 양을 찾으면 길을 잃지 않은 아흔아홉 마리 양보다 그 한 마리 양 때문에 더 기뻐할 것이다. 이와 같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어린 아이 하나라도 잃어버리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 제자들은 당연히 하늘나라 백성이 될 것이다라는 믿음이 있었고, 그래서 예수님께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위대하냐고 물어보았죠. 그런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변화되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 하늘나라에서 큰 자가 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늘나라에 들어가지도 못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것은 하늘나라에서 큰 자가 아니라 하늘나라가 우리에게 열려지기를 구해야 하고, 하늘나라에서 받을 상급이 아니라 내가 양떼들과 함께 있는 아흔아홉 마리 양보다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 사랑으로 돌보는 하늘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지요. 하나님 아버지, 죄악투성이이고 보잘것없는 저희들을 잃은 양 한 마리처럼 찾아 불러주시고 예수님의 피로 깨끗이 씻어주시며 늘 사랑으로 돌봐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조건 쉽고 편하게 사는 것보다 어렵고 힘들지라도 주눅이 들거나 피하는 일이 없이 정면으로 직진하며 사랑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 헤매며 발견했을 때는 온 천하를 얻은 것 같은 기쁨으로 돌아오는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우리의 푯대 되신 예수님을 똑바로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What
응?
할머니, 이거, 이거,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예요.
응? 저거 할래요. 저거.
어떤 거요? 이거?
빨강색, 빨강색.
이거?
예. 고마워요. 여기다 주세요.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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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좋아요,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이거 좋아요.
하얀색 좋아요.
네. 이거요?
네. 그러면 무슨 색만 남았지?
아, 까만.
까만색. 재영이는 까만색 갖고 뭐 할 거예요?
아니에요, 지금 까맣게 한 거 아니에요.
까만색도 할머니 줄 거예요?
네.
고마워요.
이거 하얘요, 이거예요.
까만색밖에 없는데 괜찮겠어요?
어?
예, 검정색 주세요. 그럼, 그럼 할머니 몇 개 다 가졌나?
이거요?
몇 개 가졌나, 할머니가?
하나, 둘, 셋.
<laughs> 할머니 세 개나 갖고 재영이는 하나도 없네. 그래도 괜찮아요?
네.
우와.
재영이는 추억을 이렇게 이렇게 추억을 이렇게 내가 여기는 재영 거예요.
재영, 어, 재영이 트럭 놀 거예요? 어, 알았어. 재영이는 크네. 할머니는 작고.
<laughs>
<laughs>